아니, 저는 오늘 그래서 아까 그 일 발생하고 오늘 계속 그 혼돈에 혼돈에 혼돈의 연속이었는데 이제 법 통과시키고 나서 전화 한번 싹 돌려봤어요.
음.
제가 정리한 포인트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
네.
첫 번째는 어 가장 첫 번째 이 사안의 지금 핵심은 뭐냐면 갈라치기가 돌아왔어요. 네, 그러니까 사안을 좀 미안한데 조중동은 사안 알고 싶어 하지 않아요.
그렇지. 음.
그냥 갈라치기 하는 거야.
맞아요.
예, 요 며칠 계속 갈라치기 하더라고.
이간계야. 음, 음, 음.
그 우상호 정무수석부터 시작해서 이제 당정 때 뭐 무슨 내 중수청이 내가 너, 너보다 선수가 더, 더 오래 했니 많이부터 시작해서, 그리고 그건 사실 강선우 전 장관 후보자 그리고 이제 박찬대 원내대표랑 당시에 결선에서 붙었던 거, 그때부터 이제 꾸준히 제기됐던 일종의 이제 이게 역성혁명론, 정청래가 역성혁명을 꿈꾸고 있다.
네, 맞아요. 예. 예. 고성이 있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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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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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 음모론이 내재돼 있어요. 음, 내년에 총선 때 지선 끝나고 다시 한번 당대표에 도전해서 공천권을 차, 차지한 다음에 이 다음 대선에 도전할 거다.
음. 음. 네.
그러니까 정청래 대망론을 깔아놔요.
음. 그렇지.
예, 지금 조국 전 대표가 사, 사실상 이제 비대위원장 됐지만 사실상 이쪽에서 거의 낙마 수준이거든요.
음. 음.
어.
그러니까 이제 차기 대선 후보에서 누군가를 찾아서 이간질해야 되는 거예요.
그렇지.
음, 기본적으로 그 프레임이 깔려 있어요. 제가, 제가, 제가 봤을 때는. 예, 그래서 이거를 뭐 조금만 뭐 나오면 바로 그 시각으로 달려듭니다.